2024 웹 디자인 트렌드는 트렌드 1 Hand Drawn. AI로 생성한 핸드메이드 일러스트레이션 활용하기. Procreate Dreams는 아이패드를 사용하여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방법에 관한 웹사이트. 손으로 그린 애니메이션이 있는 웹사이트는 훨씬 더 개성을 더해준다. 트렌드 2. 3D 웹 디자인. 3D 애니메이션을 만들려면 특별한 소프트웨어와 기술이 필요해서 항상 겁이 난다. 하지만 Spline은 3D 웹 콘텐츠 디자인 도구로 현재 AI 기능을 사용하면 더욱 더 쉽게 3D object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아직 출시되지 않고 대기 걸 수 있다. 3D 효과를 사용한 웹페이지는 세련되고 전문적인 느낌을 갖게 된다. 트렌드 3. AI 생성 아트. 생성 AI를 활용한 웹페이지는 많은 영감을 부여할 것이다. 미드저니와 달리 3는 여전히 사용하기엔 별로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프롬프트를 맞춤화하는 방법에 대한 튜토리얼과 가이드가 풍부해져 웹 디자인을 위한 AI 아트 생성이 안정적이게 되었다. 생성 AI로 만든 이미지 중 상당수가 영감을 얻거나 심지어는 용도로 사용되기도 한다. 트렌드 4. bento UI. bento UI는 일본 도시락통처럼 섹션을 나눈 형태의 디자인을 의미한다. 즉, 기본적으로 작은 그리드로 나뉘어 그 안에 정보를 표현한 형태. 사람들이 콘텐츠를 훨씬 빠르게 이해하고 소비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bento UI는 사용자가 많은 것을 볼 수 있도록 한다. 트렌드 5. 그라데이션과 빛. 단색을 사용하는 대신 그라데이션을 사용하면 생동감이 더해진다. 웹사이트에서 빛이 나고 있다. 마우스를 움직이는 위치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빛이 생성된다. ARABOZA.